안녕하세요. 저는 다니엘 리뉴젠에 속해 있는 노채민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추천해드릴 책은 거듭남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인데, 어, 먼저 제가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를 여러분께 함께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어, 일단 먼저 우리가 거듭남이 없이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는데, 어, 이 중요한 거듭남을 우리가 그저 어, 내가 좀 변화하고 새 생명을 얻는다는 그런 기본 지식을 <laughs> 넘어서서 우리가 그 거듭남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게 되고, 그리고 어, 우리는 이미 좀 배웠어서 이제 거듭남에 대해서 내가 좀 어느 정도 알고 있지 이런 안일감을 좀 같이 깼으면 좋겠어서 이 책을 추천드리고, 어, 그리고 이게 되게 짧고 챕터도 여섯 개밖에 안 돼서 어, 부담스럽지 않고 말도 어렵게 적혀있지 않아서 되게 쉽, 쉽고 가벼워요. 그래서 어, 이제 막 예수님을 미-, 믿었다거나 아니면 거듭남에 대해서 확신이 없거나 아니면 그 내게 주신 거듭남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감사함을 회복하고 싶은 사람들이 읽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오늘 같이 나눌 챕터는 어, 일, 이, 삼, 육 챕터를 어, 집중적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거듭나셨나요? 어, 아, 네네. 거-, 거듭나셨죠. 근데 우리가 왜 거듭나야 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살아가면서. 아, 있으실 거라 믿고, 아, 우리가 거듭나야 하는 그 이유를 찾기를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그 중생에 대해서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같이 말씀을 읽어드리면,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데, 이제 요한, 요한은 니고데모를 이제 바리새인이자 유도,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는 밤에 예수님께로 와서, 어, 이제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생님이시라고 인정을 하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 예수님께서는, 어, 그런 약간 칭찬의 말에 전혀 연연하지 않으시고 바로 핵심을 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나와 있는데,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 말은 즉 A가 일어나지 않으면 B도 일어날 수 없다는 그런 중요한 필요 조건을 예수님께서 다셨어요. 그래서 이 말은 말씀을, 말씀은 이 말은 태어날 때부터 그리스도인인 자가 전혀 없으니 우리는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말을, 어, 강조하시기 위해서 진실로라고 두 번이나 말씀을 하셨고, 또 그 다음에 어, 니고데모가 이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마, 말, 말하는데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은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두 번 말하는 것도 강조하셨지만 또 한 번 더 강조하시기 위해서 살짝 다른 표현으로 같은 뜻인 그 말을 반복하셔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으신 것은 거듭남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네게 거듭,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어, 우리가 가끔 거듭나야 한다는 그런 말을 들으면 놀라거나 불안해하거나 막 예민해지, 예민해지거나 그럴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전혀 그 우리가 거듭나야 한다는 그 말을 놀라거나 기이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어, 우리가 중생을 볼 수 있나요? 우리 눈으로 거듭났다는 걸?
아니요.
없죠.
아니요.
그래서 우리가 중생, 중생했다는 그 증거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의 열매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 효과를. 어, 바로 우리가 그분을 찾게 되고 그리고 완전하지 않지만 그분을 향한 저희의 애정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혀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어, 중생은 구속의 첫 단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영적 성인이 되지 않아요. 우리는 누구나 누구나 유아기를 겪, 겪습니다. 막 아기가 이렇게 막 빵긋빵긋 웃다가 막 몇 초 뒤에 막 배고파서 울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어, 우리는 영적 성장에서 일반적으로 상승세를 타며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기복은 점점 덜하여져요. 그래서 어, 우리는 그, 그 죽어있는 우리를 살리시는 건 또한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만 달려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어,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전까지 우리의 힘으로 믿음, 회개, 그리고 선한 것을 추구하는 그런 일들을 전혀 할 수 없어요. 저희 힘으로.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언제 거듭났냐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거듭이 나 있냐 아니면 거듭나지 않았는가입니다. 그 둘의 중간 단계 같은 건 전혀 있지 않아요. 그래서 또한 중생은 어, 한 번이면 족하고 영구, 영구적입니다. 그래서 그 신약에서 중생의 영원함을 잘 보여주는 사람은 네, 베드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 자기가 누구냐고, 누구라고 부르냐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구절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베드로를 베드로라고 불러주시고 또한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그 베드로가 하신, 아, 베드로가 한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은 누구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는 교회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중요한 고백을 한 그도 어, 실패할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그가 배반할 것을 미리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어, 자기의 연약함을 아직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못하고 어, 죽기를 각오하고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 하겠다고 막 단언하고 결단하면서 말합니다. 하지만 막상 병사들이 와서 예수님을 잡아갈 때 베드로는 도망쳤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를 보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 말했을 때 어, 세 번이나 부인하는 것을 넘어서서 어, 욕을 하고 저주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그는 실패하였죠. 그런데 그 일이 있기 전에 어, 우리는 그 예수님의 제자인 유다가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는 결국 나중에 죄책감이 들어서 결국 목을 매달고 죽습니다. 근데 둘 다 예수님을 부인했는데 어, 이 둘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유다는 회심하지 않았지만 베드로는 회심하였고, 그래서 그는 회심하여 중생의 아들이었으며 하나님의 권능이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의 중생이 영구적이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또한 어, 성령님은 우리 기업의 보증이십니다. 그래서 어, 성령, 성령님이 우리 영을 다시 이렇게 살리실 때에 우리는 우리의 구원이 영구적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거듭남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며, 우리는 그 거듭남을 통해 하나님의 권능과 자비와 애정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것은 그 어떤 것도 우리와 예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보고, 어, 이 오늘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은, 일단 우리에게 중생이 없다면 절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다는 그 말에 확신이 생겼고, 그리고 어, 내 거듭남의 증거는 내 삶의 열매에서 나타난다는 것을 잊고, 어, 나도 이제 중생을 겪고 이제 새 생명을 받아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 받은 것에 대해서 너무 합당하지 않은 삶을 살 때가 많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회개하게 되었고, 또한 어, 내 중생이 영구적이라는 것을 절대 의심하지 않고 중생에 대해 확신이 없는 아이들에게 어, 이 책을 통한 지식을 그 아이들에게 같이 나눠주고 알려주는 통로로 쓰임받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